안녕하십니까, 건강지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토탈스위스 핏솔루션 140개 영양소 드시면서 몸에서 나오는 반응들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드시면서 어떤 분들은 이거 막 부작용 아니야? 이거 뭐 잘못되는 거 아니야? 이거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너무 불편해요, 반응이. 여러 가지의 반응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부작용이 아님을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오는 과정은 우리 몸이 좋아지고 내가 안 좋은 부위가 개선되는 과정임을 말씀드립니다. 왜 이런 반응이 나오냐면요. 모든 영양소들은 일반적으로 드신 영양소는 우리 몸의 에너지까지 쓰기까지는 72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3일이죠. 그런데 우리 제품은 핏솔루션은 흡수가 98%나 되고 140가지 영양소가요. 98% 흡수가 되고 흡수 과정은 5분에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이렇게 많은 영양소가 빨리 흡수되다 보니까 몸의 개선이 빨리 되고 많이 되는 과정에서 이런 반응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거를 이해를 바랍니다. 우리 몸이 좋아지는 과정입니다. 먼저 보시면 이런 반응들은 참 한 10분, 20분, 어떤 분은 간혹 가끔 한 번씩 30분에서 40분, 50분 걸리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반응이 많이 가라앉고 아주 몸살처럼 오시는 분들은 2, 3일이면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그거를 말씀드립니다. 보시면 먼저 설사와 복통을 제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토탈스위스를 드시고 왜 설사가 나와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설사가 왜 나오냐면요. 우리 장에 장기의 장 기능이 회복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장이 9m라고 하는데요. 장 속에 숙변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요. 그 장 속에 있는 숙변들이 그 장 기능이 회복되면서 그동안에 밀렸던 숙변들, 찌꺼기들 이런 것들이 배출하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복통도 생기기도 하고 또 설사가 나오기도 하죠. 배변이나 이런 게 촉 좋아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장염이나 과민성 대장염 같은 그런 염증성 질환을 치유하는 과정이기도 해요. 장 환경이 활발해지니까 이게 장에서 안 좋은 세균들이 나오기도 하고 그게 또 설사로도 나오고 또 복통으로도 간혹 느끼기도 합니다. 이것은 몸이, 장이 좋아지는 과정임을 말씀드립니다. 저 개인적으로 저의 경험은요, 저는 장이 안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한 6개월 정도 그냥 찌질찌질 이렇게 설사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신기한 게 일반적인 음식을 드시고 설사를 하면 몸의 기운이 쫙 빠지거든요. 힘이 없거든요. 그런데 토탈스위스 140개 영양소를 드시고 설사를 하시면 신기하게 몸은 더 가벼워지고 기분은 더 좋아집니다. 이게 왜 그러냐고요? 몸에 찌꺼기, 독소, 숙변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설사를 하는 거니까요. 더 기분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체험하신 분 많이 계시죠? 자, 또 하나는 방귀가 나오고요. 복부가 빵빵해집니다. 배가 팡팡해져요. 그거는 왜 그러느냐? 방귀가 나오는 과정은 갑자기 토탈스위스 이 제품이 섬유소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섬유질이. 그러다 보니까 섬유질이 갑자기 늘어나니까 장 연동 운동이 잘 될 거 아니에요. 장 연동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장 속에 있는 찌꺼기, 독소 이런 것들이 가스가 많이 찬 거예요. 그래서 이 가스가 많이 이게 생성되면서 나오는 게 방귀입니다. 이 독을 내보내는 과정이죠. 방귀를 통해서. 또 이제 배설물인 숙변 상태가 이제 오래 숙변이 정체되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부패하면서 만들어진 방귀로 배출되는 것입니다. 오래 묵었던 장 속에 있던 것들이 방귀로도 내보내기도 하고, 설사로 내보내기도 하고, 또 복부가 팽만했다가 나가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겪는 거니까 <laughs> 일례로 <laughs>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어떤 분이 시댁을 갔는데 같이 시아버님이랑 식사 자리가 있었나 봐요. 시아버님 앞에 자리에서도 방귀가 멈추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곤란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이게 신기하게 토탈스위스 제품을 먹잖아요. 드시잖아요. 그러면 방귀가 그냥 뽕 하고 멈추지 않고 뽕뽕뽕뽕뽕 이렇게 제어가 안 됩니다. <laughs> 이게 그러니까 숙변이 그만큼 많이 몸속에 가스나 장이 많이 차였던 거예요. 그런 게 이제 부패한 게 많았던 거죠. 그런 게 이제 좋아지고 연동이 잘 되고 이런 게 촉진되면서 그렇게 나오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설사나 복통, 방귀, 복부 팽만 이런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길게는 3일 정도 가기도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설사는 좀 더 길게 가는 분들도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핏솔루션을 드시고 3일 정도 몸살같이 왔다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세요. 자, 길면은 3일 정도 가기도 하고요. 사람마다 나오는 반응들은 다 다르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계속 이어서 다른 것들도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